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6월 둘째 주 고등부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모여 예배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또한 상황이 여의치 않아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고등부 친구들 모두에게 성령께서 이 예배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주님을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는 귀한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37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아멘. 네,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여전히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지만 우리 친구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네, 우리 고등부 예배가 재개되었죠. 그래서 오늘 함께 예배드릴 친구들이 꽤 있는데 여러 상황이 허락하지 않아서 예배 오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마음에 낙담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언제 교회 나가게 될 수 있을지 기다리고 있는 친구도 있을 것인데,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제한이 없습니다. 오늘 온라인으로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에도 주께서 은혜를 허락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날이 속히 오길 날마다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3개월을 넘어 4개월이 되어가는 이 코로나19의 시기 어떻게 지내고 있으신가요? 이 가운데에서도 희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잘 견뎌냈나요? 아니면 이런 일이 왜 생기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어서 절망적인 상황을 힘겹게 힘겹게 보내고 있으셨나요? 아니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제 학교 다시 오라니까 오고 또 2학년, 1학년은 번갈아 가면서 등교하라니까 그냥 지시대로 그렇게 따르면서 살았나요? 누구도 겪어본 적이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여러 생각들을 하면서 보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눈에 보이는 그 현실 앞에 압도되기 일수입니다. 모두들 희망을 놓고 있을 때에 끝내 희망을 말하고 희망을 붙잡고 나아가는 사람들은 보통 사람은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약 2000년 전에, 2500년 전에 유대민족은 그같이 절망적인 상황에, 우리처럼 지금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 있었고, 에스겔이라는 예언자는 그 가운데에 희망을 선포했던 사람입니다. 에스겔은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한 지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그리고 남왕국 유다가 멸망한 얼마 후부터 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여러분이 영상예배 잘 드렸다는 전제하에 지난주에 남유다 마지막 왕이 누구였습니까? 네, 시드기야였죠. 시드기야 때 나라가 완전히 멸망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고, 그 무렵부터 활동하기 시작한 선지자가 바로 에스겔입니다. 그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그 유대 민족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선지자라고 다르지 않았습니다. 똑같이 포로로 잡혀갔어요. 제사장 가문 출신이었지만 그는 영적인 감수성이 매우 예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민족적인 절망의 그런 상황 속에서 그는 오직 하나님께 희망을 가졌어요. 하나님께만 희망이 있다라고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래서 그는 절박하게 기도했을 것이고, 또한 그로 인해서 많은 영적 체험을 하게 되는 것을 에스겔서 말씀을 보다 보면 보게 됩니다. 많은 그 환상 이야기가 에스겔서에 등장을 하죠. 오늘 읽은 본문은 에스겔이 보았던 여러 가지의 환상 중에 하나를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가 시간상 1절부터 3절까지만 읽어보았지만 이 말씀은 1절부터 14절까지 한 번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1절은 이것이 환상이었음을 분명히 기록하고 있어요. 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에 뼈가 가득하더라. 에스겔이 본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환상이었습니다. 그 환상을 통해 에스겔은 현실을 새롭게 보고 그 현실을 변화시키도록 부름을 받습니다. 그 환상은 에스겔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위해서 주어진 것이에요. 우리 눈으로 보지 못하는 것을 보도록 환상을 보여주신 거예요. 100번, 1000번 말로 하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들은 말은 쉽게 잊어버리더라도 눈으로 본 것은 잘 잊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도 아주 압도될 만한 엄청난 체험을 하고 나면 눈으로 본 것은 잘 잊어버리지 않게 됩니다. 에스겔은 여호와께서 나를 데리고 나가서 골짜기 한가운데 나를 두셨다라고 말하지만 이것은 그에게 실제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환상 속에서 그가 본 것입니다. 에스겔의 몸은 기도하는 상태 그대로 앉아 있었을 거예요. 환상 속에서 그 하나님은 에스겔을 어딘지 알 수 없는 골짜기로 데리고 가셨어요. 그 골짜기에는 뼈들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데리고 구석구석을 돌아다니시며 뼈들이 널려있는 광경을 자세히 보게 하세요. 그런데 2절을 보니까 그것들이 아주 말라 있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 이끌려서 해골 골짜기를 돌아다니며 구석구석 살펴보고 있었던 그 에스겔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영화에나 나올 법한 그 음산한 스산한 안개가 자욱한 그 묘지, 그곳에 널브러져 있었던 뼈들, 무언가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 무서운 분위기, 이런 골짜기를 돌아다니며 관찰하는 것은 에스겔 입장에서 매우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왜 하나님은 하필이면 나를 이런 곳으로 끌고 오셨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 의문이 마음에 차오를 즈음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물으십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기도 한데요. 3절 말씀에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되는 질문입니까? 방금 죽은 사람을 두고 하는 질문이라고 해도 말이 되지 않아요. 지금 방금 죽었어도 살아날 수 있겠는가? 사실 말이 되지 않는 건데, 그런데 수분이나 수분은 모두 증발되어서 이제 부식 과정이 시작된 그런 시체들, 뼈들을 두고 이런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대답은 너무나도 분명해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니까. 아니요, 살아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게 인간적인 대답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쩌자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시는 것일까요? 불보듯 뻔한 일을요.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에스겔에게 그 환상의 의미를 설명해 주세요. 그가 본 해골 골짜기는 아무런 희망도 보이지 않았던 이스라엘의 현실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 왕국의 이스라엘 민족의 현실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던 에스겔은 조국의 운명을 두고 많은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이 애끓는 심정으로 조국의 그 해방과 회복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을 거예요. 하지만 어디를 보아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에스겔에게 있어서 이 해골 골짜기는 바로 희망을 볼 수 없는 조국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에스겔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사람아, 이스라엘이 유다가 회복될 수 있겠느냐? 여기서 우리가 잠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에스겔이 환상 중에 본 해골 골짜기는 오늘 저에게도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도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던지셨던 질문을 오늘 우리에게도 자주 던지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시길 바래요. 나의 해골 골짜기는 무엇인가? 여러분의 해골 골짜기는 무엇입니까? 먼저는 지금 이 코로나19의 상황이 우리가 당한 해골 골짜기죠. 물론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들보다 대응을 잘해서 확진자도 많이 줄어들었고 안정기를 맞이한 상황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완전히 해결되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해마다 계절마다 유행처럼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진화한다라고 했던 이야기들. 오래된 마른 뼈와 같이 이 상황이 오래도록 지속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긴 힘들 거다. 이제 경제 회복은 쉽지 않은 상황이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노력을 해도 이 상황을 바꿀 수가 없고 아무런 변화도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이죠. 해골골짜기와 같은 상황인 것입니다. 교회를 생각할 때 이 해골골짜기와 같은 위기는 더욱더 크게 느껴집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고 개인 시간을 보내거나 잠을 자거나 하는 것이 더 좋아지게 된 거예요. 그 전부터도 교회 다니는 교인 수가 전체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우리나라 전체로 봤을 때 줄어들고 있는 추세였는데 이게 그 감소 추세가 매우 이제 빨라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어떤 면에서 집에서 혼자 그 편할 때 영상으로 예배 보고 자고 싶을 때 자고 그런 했던 게 익숙해지고 있지 않았나요?
다시 예배 중심의 신앙으로 돌이키려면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것이죠. 또한 개인적으로 지금 해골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고3 친구들 그리고 1, 2학년 친구들도 입시 공부에 많은 손해를 봤어요. 올해 입시가 어떻게 될지 정말 한 치 앞도 모르는 상황이고 공부는 손에 잡히지 않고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한 아빠 엄마와의 관계 문제로 어려워하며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모르겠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친구들과의 관계로 어려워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가족 중에 그 사람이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이 계셔서 힘겨워하고 있는 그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것이 모두 오늘 우리가 만나는 해골 골짜기와 같은 상황입니다. 그런 문제에 닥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질문을 하세요. 사람아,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이 질문에 대해서 에스겔은 어림도 없는 일입니다 라고 대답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다 될 줄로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하지도 않았어요. 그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4절 말씀, 우리가 읽은 오늘 3절까지 이후의 말씀 4절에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을 해요. 어찌 보면 아주 요리조리 잘 피해간 것 같은 대답처럼 보이기도 하죠. 하나님 이르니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는 할 수 없겠고 그렇다고 된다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피해가는 답을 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죠. 하지만 이 대답은 대충 피해가기 위해서 한 대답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진실되게 믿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대답이에요. 이 구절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발음이 좀 좋지 않은데 여러분 들어주세요. Lord God, only you can answer that. 주 하나님, 주님만이 대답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이 대답 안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는 지금 인간적으로 절대 불가능한 상황을 마주하고 있어요. 인간적으로 볼 때는 건조 과정이 다 끝나고 부식 과정을 시작하고 있는 뼈들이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에스겔은 자신과 함께 있는 분이 누구인지를 잊지 않았어요. 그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자이시죠. 그분이 원하시기만 한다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전능자에게 무슨 일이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에스겔은 안 될 일입니다라고 대답을 하지 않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존경과 신뢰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그렇게 하지 않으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무엇이든 할 수 있으나 무엇이든 해달라고 졸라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에스겔은 그분의 뜻을 존중하고 그분의 뜻을 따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니까, 주님이 하시는 일은 모두 선하신 일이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존중하고 그분의 선택을 신뢰한 것이죠. 3절의 대화에서 주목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에스겔을 부르는 말과 에스겔이 하나님을 부르는 말을 비교해 보시길 바래요. 하나님께서 인자야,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인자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아, 이 뼈들이 능히 살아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시죠. 에스겔은 주 여호와여, 주께서 하시나이다 라고 대답을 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사람아, 인자야 라고 부르시는데 이 말은 너는 사람일 뿐이다 라는 뜻이에요. 너는 사람일 뿐이다. 이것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너 사람의 눈에 이 뼈들이 살 것 같이 보이느냐는 것입니다. 내일 일을 장담할 수 없는 너의 눈에 이 뼈들이 살아날 것 같으냐는 것이에요. 얼마 후면 골짜기에 널브러져 있는 뼈들과 같이 너의 눈, 그렇게 될 너의 눈에 이 뼈들이 살아날 것 같으냐는 것입니다. 대답은 분명한 것이죠. 한계가 분명한 사람의 눈에는 그것이 가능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에스겔은 자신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있음을 잊지 않았어요. 그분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입니다. 그것을 생각하면 네, 뼈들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에스겔은 당장 한 치 앞도 모르는 사람이, 한 치 앞의 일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 감히 영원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짐작할 수 없음을 인정했어요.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시고 하나님만이 결정할 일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 뼈들이 살아날 것이고 원하지 않으시면 그 뼈들은 먼지로 변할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나아갈 수 있는 것이고 주님 뜻이 아니면 멈춰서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믿음을 가진 자의 행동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에 있으신가요? 크게 혹은 작게 해골골짜기를 만나고 있으신가요? 도저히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이기에 절망하고 낙담하고 있나요? 혹은 내 힘이면 다 이겨낼 수 있다라고 자신하고 있나요? 여러분은 다만 인간일 뿐이라는 사실, 사람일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신 있어 보이든 자신이 없어 보이고 희망이 없어 보이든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마음의 눈을 떠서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시길 바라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함께 하시면 마른 뼈들이라도 살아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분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내가 자신 있다고 그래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그분의 능력만을 보지 마시고 그분의 주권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에스겔이 주님, 주님 안에서 능치 못한 일이 없으니 이 뼈들이 다 살아나리라 믿습니다 라고 대답하지 않았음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존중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알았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더욱더 높이 생각했어요. 주님께서 원하시면 그 일이 일어날 것이고 주님께서 원치 않으시면 일어나지 않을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 일이 일어나든 일어나지 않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태도가 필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 여러분, 기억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해골 골짜기를 만나서 할 일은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전능자이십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시죠. 그분이 원하신다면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골 골짜기를 만나 우리는 하나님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께 의지해야 하는 거예요. 그분께 맡겨야 합니다. 그분의 뜻을 찾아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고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상황을 대하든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마른 뼈들은 살아날 수도 있고 그냥 먼지로 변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의 희망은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죽고 사는 문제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바로 전능자이신 여호와 하나님, 그분께 있는 것입니다. 그분을 하나님답게 믿고 의지하고 섬기며 살아갈 때 그 무엇도 우리의 마음을 흔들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래서 이 코로나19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더욱더 신앙을 성숙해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온라인으로 오늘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코로나19를 지나며 마른 뼈들과 같이 우리 마음이 지쳐서 말라 있었습니다. 낙담하기도 하고 때론 걱정되는 마음을 지나 아무렇지도 않은 듯 회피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어쨌든 이렇게라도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리고 또한 현장 예배가 재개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무엇보다 주를 향한 사랑과 예배하는 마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랜 기간 다 말라버려서 살아날 가능성이 없었던 마른 뼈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던 주님, 이스라엘 백성을 오랜 포로 상황 속에서 구원하셨던 주님, 우리 삶에도 생기를 불어넣어 구원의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우리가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하며 예배의 열정을 회복하는 우리 고등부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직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몸살을 앓고 있는 중에 있고 우리나라도 아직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하루속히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하게 하여 주시고 이 바이러스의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고3 친구들 입시를 준비하며 여러 가지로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마음을 잡아주시고 지혜를 주시어서 공부 열심히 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주신 비전을 따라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고등부 모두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은혜가 마른 뼈와 같은 우리 삶의 성령의 바람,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실 주님의 주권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기 원하는 모든 고등부 친구들의 머리머리 위에, 사랑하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 위에, 모든 가정과 교회 위에, 이 시간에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받고 있는 모든 환우들 위에, 모든 의료진들과 정부 관계자들 위에, 이 나라의 민족, 온 세계 열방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나는 노래하네. 자유케 하신 주의 사랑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하셨네. 나는 노래하네. 날 구원하신 주의 은혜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내 삶 주께 드리리. 누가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 나 이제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